일월 사일 나 자신과 함께 주님의 초대에. 하나님의 초대에 우리의 희망, 기쁨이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초청이 없는 세상이라면 우리의 삶은 얼마나 어둡고 절망적일지 모릅니다. 올해도 우리에게는 분명 삶의 목적과 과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와 함께 이러한 하나님의 초청에 참여해 갈 것인가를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나 자신과 함께 이 초청에 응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말씀드리는 나란 다른 사람에 의해 평가받고 있는 나, 나의 이상 속에 있는 나, 사회적인 지위나 재물이나 학벌과 연관되어 있는 나가 아닌 진정한 나 자신을 의미합니다. 진정한 나 자신은 치유가 필요한 나, 허물이 있는 나, 꾸미기를 좋아하는 허세가 있는 나, 유혹에 쉽게 빠지는 나, 예민한 나, 의심이 많은 나, 지극히 자기중심적인 나입니다. 즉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필요한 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받아주시는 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계속 변화의 가능성을 지니고 있는 나입니다. 바로 이런 나와 함께한 한 해를 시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나와 만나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부르시고 그분의 의도대로 빚어가시는 분입니다. 성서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부르실 때 사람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번호를 부르거나 별명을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그러한 사실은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시고 나를 상대해 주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허물이 많은 나를 그럼에도 좋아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나약함이나 허물을 숨기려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죄로 인해 좌절해서도 안 됩니다. 오히려 그러한 사실의 나를 나 자신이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서 하나님도 그러한 나를 받아주시고 용납해 주신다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이 한 해를 시작해야만 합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